그를 만났을 때 태양을 본 줄 알았어. 스스로 환하게 빛나던 사람, 그가 닿은 자리에 따뜻한 온기가 퍼져 도시는 살아 움직였지. 어느 날 하늘에 태양은 지워지고 빛을 잃은 도시에 온통 짙은 안개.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 초판 원고가 나한테 있어. 편지를 가져오지 않으면 다 태워버릴 거야. 더글라스! 알프레도더글라스! 오스카! 아, 맞구나. 이 더러운 새끼.
비가 되어 내리지 못하고 햇빛 받아 사라질 수도 없는 뿌연 안개처럼 거리를 떠도네. 안개 속에 몸을 웅크린 소리 없는 하얀 도시는 내게 말을 하네. 이제 너는 없다고. 안개는 기억해 태양에 닿던 느낌, 날아오르던 그 자유로움. 지금도 기다려 다시 태양이 뜨길. 당연하게 널 가졌던 것처럼 다시 한번 날아오르게, 다시 한번 비가 되어 내리게.